Hello everyone. Welcome back to 신나게 놀자. Science, technology, economy, strategy 등을 고민하면서 노는 곳입니다. 삼성중공업의 LNGC 가스 운반선 평균 수주 단가는 대우조선보다 한 척당 219억 원 이상 저가 수주인 사실이 확인이 된 것 같습니다. 2000년 이후 어제까지의 자료를 기초로 한 것입니다. 제가 직접 계산을 했습니다. 어제 그 6월 9일 장 종료 후에 대우가 LNGC 두 척 수주 공시를 냈는데 한 척당 단가가 미국 돈 2억 3271만 불로 이게 사상 최고치입니다. 한국 돈으로는 2,925억 원입니다. 이 공시는 한 2, 3일 전에 이미 2억 한 3,400만 불 정도로 수주할 것 같다는 그런 외신 보도가 있었던 바로 그 건으로 보입니다. 수주 가격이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것이 일단 다시 확인됐는데 결국 조선 3사 중에서 대우가 수주 단가 가장 높지 않을까 하는 그런 직관적으로 그런 판단이 들어서 이것을 데이터로 확인을 해 봤는데 삼성보다는 수주 단가가 저렇게 훨씬 높다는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표와 같이 대우는 20년에 두 척, 21년에도 3분기까지 수주에 매우 소극적이었습니다. 거의 뭐 실적이 없었죠. 이 당시에는 LNGC 가격이 본격적으로 상승하기 전입니다. 그래서 대우는 4분기 이후 본격적으로 수주가 늘어서 비교적 고가 수주가 많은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금년에 수주가 집중해서 6월 9일 기준 18척을 수주했는데 벌써 21년 전체 수주량 15척을 넘겼습니다. 그래서 지난 3년간 총 수주량 35척을 평균 수주 단가를 산정을 했습니다. 이 평균 할 때요, 단순 평균하면 안 되고 당연히 수주량 가중 평균 단가를 계산을 해야 하는 겁니다. 예. 결과는 달러로 2억 1,868만 불이었습니다. 그래프 한번 보시죠. 그래프가 21년 5월까지 하락한 이유는 바로 러시아 쉐빙 LNG 운반선 때문으로 보입니다. 20년에 쉐빙 LNG선 그때 세 척 수주했다가 최근에 한 척 취소한 거, 그 건인 것 같습니다. 이 숫자가 금감원 다트 자료하고 네이버 공시 자료가 차이가 난다. 그래서 이전에는 이 사실을 알려드리고 네이버 자료를 이제 이렇게 집계해서 올렸다가 이번 조사를 하면서 금감원 자료로 통일해서 두 척으로 다시 표시를 했습니다.
이게 한 척당 그 당시 2억 9,066만 불로 그 이제 쇄빙선이니까 훨씬 그 비싸게 그때 팔렸습니다. 그 당시 수준 시세로도 상당히 높은 수준이었습니다. 이것이 평균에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이고요. 그 이후에 그 수주 가격은 대략 한 21년 11월 이후 지금 그 2억 불 이상에서 수주가 집중된 결과입니다. 대우 같으면은 21년 11월부터 2억 불 돌파했습니다. 대우조선이 카타르 수주 전에 평균 단가는 2억 1,736만 불이었는데 카타르 단가가 2억 1,447만 불이니까 카타르 수주한 이후의 평균 단가가 2억 1,707만 불이 되었다가 어제 2억 3,217만 불 요걸 두 척을 수주를 하면서 그 수주량 이동평균 그 단가가 2억 1,868만 불로 올라선 것입니다. 예. 삼성을 보면요. 삼성중공업 20년 4분기 가스 운반선 그게 이제 가격이 바닥 부근이었는데 수주가 상대적으로 많았고 21년에도 그 상반기에도 수주가 있었고요. 3분기에 수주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수주 척수는 41척으로 더 많지만 평균 단가는 2억 113만 불로 대우보다 평균 1,755만 불이나 적고요. 예? 결국 저가 수주한 사실이 이렇게 확인됩니다. 이 뭐 평균은 팩트죠. 예. 예? 수주 단가가 공시된 수주 단가가 팩트이듯이 그거 평균 낸 것도 팩트입니다. 팩트. 그래서 환율 1250원 적용할 때 한국 돈으로 한 척당 219억 3,750만 원 저가 수주입니다. 그래서 삼성중공업 수주단가 그래프 한번 보시죠. 대우하고는 모습이 많이 다릅니다. 어느 게 더 이쁩니까? 예, 저는 삼성 그래프가 더 이쁘게 보이네요. 예. 저가 수주 논쟁은 시장에서 사실은 널리 회자됐습니다. 다 알고 있는 내용이죠. 그 실상의 단면이 구체적으로 이렇게 확인된 거 아닌가 보여지고요. So what? 예? 그래서 어쩌라는 겁니까? 삼성 팔고 대우 사라는 말 아닙니다. <laughs> 예? 저가 수주 사실은요, 이미 삼성이 IR 자료집에서도 그 매월 그걸 그 사실을 인정하고 있는 걸로 그렇게 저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이전 영상에도 그 한두 번 봤습니다. 그 화면 캡처해서 봤는데 다시 한번 보시죠. 화면에 적색 박스 처리한 부분입니다. 저렇게 그 저가 수주 사실을 그 분명히 그 공시를 하고 있고요. 결국 그 20년 당시 그 극심한 수주 절벽 상황에서 변동비 이상으로 수주를 할 수만 있다면 고정비 일부라도 회수하기 위해서 비록 적자가 나더라도 시세대로 수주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예? 이것이 원칙입니다. 예. 수주 안 하면 손가락 빨고 그 시세 오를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데 이거는 완전 등신짓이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대우가 그 당시 수주를 안 한 것인지 못한 것인지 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저희 판단은 이게 합리적으로 보여지는데 저희 판단은 못한 것이라고 저는 평가하겠습니다. 예? 그 당시에는 수주를 하고 싶어도 못했다는 거죠. 예. 결국 그 가스 운반선 가격이 급등이 이제 현실이 되면서 결국 대우는 운이 좋았다는 거 아니냐. 즉 대우가 지금 현재 기준으로 평균 단가 높은 것은 실력이 좋은 게 아니라 운이 좋았기 때문이 아니냐, 이렇게 평가하겠습니다. 앞으로 갈 길이 멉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후로 삼성중공업이 수주가 증가한다면 삼성의 평균 단가도 그래프처럼 가파르게 이제 올라갈 것은 분명하고요. 20년 당시 그 수주 물량은 이제 내년 이후에 순차적으로 이제 인도되어 버립니다. 그 도크가 비게 되면은 선입 선출법 아닙니까? First in, first out 되지 않겠습니까? 여기도 뭐 회계만 선입 선출법 하는 거 아니잖아요. 예? 도크도 선입 선출법 기본적으로 그렇지 않겠습니까? 예? First in, first out. 예. 저가 먼저 나가고 이제 고가 들어오고 이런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도크를 내년 이후에 지금보다 더 높은 시세로 채울 수 있을 것이기 때문에 결국 평균 단가 상승은 이제 더 빨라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결국 불황시 경영 실력은 삼성중공업이 더 좋았던 거 아니냐, 이렇게 보는 것이 제대로 된 평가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젊은 시절에는 관리의 삼성 이런 말이 널리 통용되었었는데 요즘은 어떤지 잘 모르겠습니다. 예. 결국 그 삼성중공업이 자체적인 생산관리, 경영관리 얼마나 잘 하는가에 따라서 이제 그 어떤 순이익, 그게 중요하잖아요. 예. 거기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칠지, 이게 이제 좌우되겠죠. 그 삼성 내부 사정은 이제 나중에 이렇게 재무제표 까봐야 아는 것이죠. 장래 재무제표. 현대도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거 솔직히 현대하고 대우는 별도로 제가 분석을 하고 싶지 않았는데 <laughs> 예? 아, 또 결국 이렇게 수렁 속으로 끌려 들어가는 기분입니다. 20년 또 21년 상반기까지 그 수주 절벽 당시 그야말로 눈물샘 빵을 먹었던 그 당시 그 저가 수주 관련해서 또 이제 그 중요하게 봐야 할 거, 주목할 게 있습니다. 몇 번 말씀드렸는데 지금 그 가스 운반선 shortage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기 로이드 선급 같은 데서는 이 가스 운반선 shortage가 얼마나 심각하냐, 그야말로 perfect storm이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예. 뭐 무슨 말이냐? 지금 용선료 무지무지하게 높지 않습니까? 가령 그 표준 사이즈 그 급으로 그 낡은 배가, 아, 낡은 배는 아니죠. 비교적 한 선령 한 2, 3년 된 이 정도 1년 용선할 때 하루 용선료가 12만 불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20년 된 그 배의 잔존 가치가 지금 4천만 불에 거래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 데이터를 기초로 지금 배를 건조해서 새 배를 가지고 만약에 20년 용선하는 경우에 현재 가치는 6억 6,200만 불입니다. 이게 배값이에요. 그런데 이 6억 6,200만 불이라는 이 현재 가치는 어제 대우가 수주한 그 수주 가격 2억 3,271만 불보다도 무려 3배 가까이 이게 비싼 가격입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수주 가격은 앞으로 더 오를 수밖에 없다. 이렇게 봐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의 그 가스 운반선 shortage는 적어도 내년에도 해소 안 되고요. 24년이 지나야지 그때 가봐야 합니다. 이제는. 일단은 24년이 지나야지 어느 정도 숨통이 트일 것 같고요. 그 이후 사정은 그때 가서 다시 판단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평균 수주 단가 그 평균이 계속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이게 바로 또 그 조선업 슈퍼사이클이 진행되고 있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가 아닐까 저는 이렇게 또 그 해석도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자료 이렇게 사용하실 때는 이 신나게 놀자를 인용해 주시기를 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Thanks for watching. See you next.